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카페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제가 하엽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름이 날씨가 이제 더워지고 있, 고요. 그래서 아, 하엽을 좀 깨끗이 정리를 해서 여름에 건강하게 아이들이 잘 여름을 날 수 있게끔 오늘 하려고 합니다. 예. 오늘 준비할 것은요, 이렇게 이제 핀셋, 핀셋 하나만 있으면 되겠고요. 아, 요 아이는 지금 두들레아 지금 천여검인데요. 아, 제가 식재한 지가 좀 됐어요. 근데 지금 하엽이 지금 엄청 많이 <laughs> 지금 있죠. 예. 하엽을 떼, 하엽이 왜 생기는 거냐면요. 아, 물을 좀 굶겼을 때 또 하엽이 생기기도 하고요. 또한 어, 빛 부족으로 인해서 하엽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여기는 키핑장이라도, 예, 지금 하엽이 저 같은 경우는 물을 지금 많이 굶겼기 때문에 하엽이 지금 많이 생긴 걸로 <laughs> 생긴 것 같네요. 이렇게 이제 핀셋으로 하엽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 두들레아는 하엽 자체도 굉장히 이 아이는 아, 좀 두껍고 아주 질겨요. 질겨서 또 손으로 떼어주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. 이렇게 뭐 이발을 하게 되면 아이들도 굉장히, 예, 시원해서 아, 여름에 아주 통풍이 잘 돼서 아주 잘 자라겠죠. 또한 이 하엽을 떼어주는 이유는 아, 깍지나 응애 같은 아이들이 이게 날아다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하엽을 떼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하엽을 떼어주게 되면은 목대 자체도 생성이 돼서 아이들도 많이 성장을 하게끔 되어 있죠. 근데 사실 하엽 떼어주는 게 이게 보통 <laughs> 힘든 게 아니에요. 이게 뭐 한두 개 있는 게 아니고 <laughs> 뭐, 예, 많다 보니까 이것도 정말 <laughs> 일입니다. 아, 아이들이 굉장히 시원하겠어요. <laughs> 이 목, 목 주변에 있는 이런 하엽들을 다 떼어주니.
그리고 또 하엽을 떼주다 보면은 얘네들은 목대를 건드릴 수가 있어서 얘네들 약간 흔들릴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예, 여기다가 이제 흙을 채워, 꼭꼭 눌러주시고 흙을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부족한 부분들의 흙을 아, 아이들 굉장히 시원하겠어요. 여름에 시원하게 아프지 말고 잘 자라기를 바랄게. 이렇게 흔들릴 부분은 꼭꼭 눌러주신 다음에요. 마사로 한번 복토를 해주겠습니다. 어, 많이 깔끔해졌죠? 아, 이 아이는 지금, 아, 제가 창도 한번 하엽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환엽이라서 너무너무 예뻐요. 그쵸? 완전히 마르지 않은 아이들은 억지로 떼어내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. 억지, 억지로 떼어내 주다 보면은 아이들이 또 뽑힐 수도 있고요. 상처를 입을 수가 있으니까, 아, 완전히 마르지 않은 아이들은 가급적이면 안 떼어주시는 게 좋고요. 아, 여기는 이제 이 아이는 여기다 지금은 새꾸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. 여기 여러분 여기 새꾸 보이시나요? 여기 새꾸. <laughs> 새꾸도 하나 여기 달고 있습니다.
완전히 마르지 않은 아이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그냥 칼집을 내줍니다. 칼집을 내주, 칼집을 내줘서 가위집이나 칼집을 내줘서 물을 그냥 빼서 그냥 말립니다. 지금은 가위가 좀 없어서 손톱으로 이렇게 찢어 놨습니다. 요렇게 해서 말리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아, 하엽 정리를 말끔하게 마쳤습니다. 아하, 여러분들 깔끔해 보이나요? 여름에 병충해로부터 해방돼서 고사되지 않고 잘 자라기를 <laughs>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